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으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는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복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부터 유월의 마지막 날까지 로마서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의 정수가 담겨있는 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십육 세기 마틴 루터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복음을 깨닫고 중세 암흑기에서 기독교를 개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복음이 과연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기 때문이고 복음이 곧 기독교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를 통해 복음을 이해하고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과연 어떤 내용인 것인지 깨닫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복음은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된 바울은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 구약 성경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시기로 미리 약속된 분이었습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분이십니다. 우리 죄의 문제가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었고 죄로 인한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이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었으며 죄로 인해 영원히 죽어야 하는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복음이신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복음이신 주님을 온 마음을 다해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바울은 귀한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던 로마 성도들에게 복음 전하기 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정도로 그들이 참되고 신실하게 주님을 온전히 믿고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날마다 로마 성도들을 위해 주님께 기도할 정도로 그들의 귀한 믿음을 기뻐하였고 주님의 뜻 안에서 로마에 방문하여 그들을 만나길 소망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신령한 은사인 복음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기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은 주님을 잘 믿는 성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을 잘 믿는 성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설명합니다. 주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복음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바른 복음으로 날마다 무장해야 하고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 바른 복음을 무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복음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님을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일 세기 로마는 당대 최고의 권력을 자랑했던 제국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의 강력함을 온 세상에 과시했습니다. 그들의 권력에 도전하며 저항하는 자들은 십자가라는 인간이 고안한 가장 끔찍한 사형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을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므로 저항에 대한 의지를 꺾어버릴 정도였습니다. 그런 시대적 배경 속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다는 것은 로마 사회에서 매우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사건으로 기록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십자가 사건은 부끄러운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십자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사건이었습니다. 의로운 주님의 백성들은 십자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결코 부끄러운 사건이 아니라 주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우리에게는 가장 영광스러운 복음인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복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 마음을 다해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복음이신 예수님을 바르게 깨닫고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그 복음을 더욱더 깊이 이해하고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더 깊이 이야기하시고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지각을 깨워 주시옵소서. 오늘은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주일을 준비하게 하시고 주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